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제가 여기 라부부 피규어인가요?
네, 라부부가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위에 박스 사장님이 꺼두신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안에 보면 라부부가 여기도 있고요.
좋습니다.
꽤 많습니다.
라부부가 아니라 라푸푸겠죠, 사실은.
아, 뭐 그렇긴 한데.
네.
그래도 앞, 뭐 요리들이라도 뭐 해가지고 요거 약간 엎드려서 하는 뽑기거든요?
괜찮다. 오늘 라부부만 노려서 한번 잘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아, 이거? 기계가 좀 이상하네.
귀가 좀 이상하네. 어쨌든 자, 한번 계속 해볼게요.
네, 잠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laughs> 좋아요 눌러주세요.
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게 뭐야?
기계가 많이 이상한데요?
나 이런 게 처음 봐. 그냥 멈춰보냐 여기서 한번?
엥? 이건 무슨 기계지?
요리조리 되나요?
알 수 없는 기계네.
그냥 잘
맞다, 맞다, 맞다.
살짝 끌어당기는 느낌.
좋아, 좋아.
끌어당겨.
오, 아, 박스. 안 돼, 뽑아야 돼. 출구에서, 출구에서.
뒤에서 끌어당겨. 그렇지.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자, 뽑아줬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아, 밀어.
아, 이거 조금만 밀려 나오면 될 것 같은데. 이 앞에 있는 것도 있긴 있다, 이거.
그런 거, 아, 그런 거 뭐.
살짝 올라왔잖아.
<laughs>
꺼내봐. 자, 약간 끌어당기는 느낌 되긴 해.
그러면 될 수도 있. 그러니까.
아, 요리는 안 될 것 같고.
<laughs> 나 기계는 특이하긴 해.
즉, 진짜 특이해, 기계. 이런 게 처음 봐요.
그러니까 그냥 도중에 멈춰버리는 기계는 또.
아,
아니면 요런 거는?
어? 어떤 거? 요거, 요거, 요거?
아니, 여기 출구 앞에 있는 거.
이거? 해볼게.
라인 타고 혹시.
오, nice!
완전 좋았다. 좋은 오더였다.
Nice, 두 개.
벌써 두 개?
좋습니다.
많이 뽑자, 많이 뽑자. 그 라인 더 해볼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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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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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 라인 좀 좋은데?
최대한 한번 파볼게.
그 옆에 있는 걸, 아니다, 쟤는 냅둬.
최대한 냅둘게. 아, 조금 꺼내긴 했어.
아, 나 한 번 꺼내야 될 것 같아. 이게 많이 뽑아야 또 얘도 약간 시크릿이 있대.
오, 됐다.
아, 아까 랜덤인가?
아, 랜덤인가? 그러게.
랜덤도 있나봐.
랜덤도 있긴 있겠지.
어이구.
아우.
<laughs>
랜덤 아니고는 또 좀 쉽진 않네.
그렇네.
이런 거 끌어당겨야 될 것 같아. 최대한 앞에 있는 것들을. 요거 있잖아요, 요거. 요거를 어떻게 좀 잘 끌어당겨서 앞으로만 조금, 그거 앞으로 조금씩.
<laughs> 진짜 알 수 없는 기계라. 찍기도 힘들어.
아니, 올라오면 또 멈춰버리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렇게 해도 안 될 거 아니야.
뒤에 있는 걸 밀면서 앞으로 갔고요. 아니 이것도 왔고 둘 다 왔어요. 둘 다 지금.
이거 두 개 뽑은 게 용하다, 지금.
아, 뽑을 것 같은데 이거는 그래도 안 되려나?
될 것 같은데?
그치, 될 것 같지?
응.
끌어당겨. 어야 제발. 그렇지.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세 개.
으아, 3개.
<laughs> 쌓인다, 쌓인다. 이게 보니까, 봐봐, 오빠. 6개에다가 시크릿이 있어.
시크릿이 한 2천만 원 정도 하는 거네.
<laughs>
아, 요거를 이제 앞으로 끌고 와야 된다 또.
아, 저 박스 끼지?
안 껴질까봐 박스.
방금. 아.
모르겠어서 정확하게.
일단 한번 끼봐라.
끌어당기기는 될 것 같아 조금씩. 됐어. 오, 이거 좋다. 위치 좋다. 위치 좋다.
좀 높은데?
<laughs> 시간 몇 초야? 13초.
<laughs>
나이스.
완전 잘했다.
너무 좋고. 멀리 있는 건 안 가져오지. 에이.
아니, 이게 기계가 좀 정신이 없어서.
4개.
네 개.
여러분들 장난 아니죠? 요거 잘 노려보겠습니다. 조금만 앞으로
여기서 찍어봐야겠다.
가. 요거를 가져와 볼게 그러면.
아이고! 얘 너무 뒤로 왔다.
아이고, 이거 하나밖에 없다. 그러면
응.
이거 하나밖에 없다. 이거 좋다. 아,
저기 다른 애가 좀 박혀야 되는데.
그러니까.
아니면 뒤로 보내서 더 한 마리 갖고 오는 거지.
그래. 으, 와. 아, 이걸 끌어당겨야 되는데 제발. 아, 이게 여기가 낫다잉. 출구 앞이 좀.
음.
어?
<laughs>
아, 쉽지 않네요.
왜 좀 더 해봐.
어, 알았어.
걔 말고 뒤에도 하나 있긴 한데. 너무 뒤인가, 쟤는?
이거 말하는 거지, 이거.
응.
아씨, 근데 이게 너무 멀긴 해.
아, 그래. 끌고 오면 너무 힘들긴 하겠다.
일단 해볼게. 혹시 뭐 빼지면 되는데. 아우, 빼는 것도 너무 멀어요.
안 돼, 안 돼, 안 되겠다.
너무 멀어요. 아니면, 아, 진짜 할 게 없긴 없다. 아니면 이것밖에 없어. 얘가 잘 타고 아까처럼 가는 건데. 이게 랜덤이었던 것 같아가지고.
음, 아, 여기는 기계가 안 보이네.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꼈다! 꼈다, 꼈다, 꼈다. Nice, nice, nice. 휴.
박스 껴서 하나 더.
박스 껴서 하나 더. 얘가 그나마 가능성이 있어. 박스 잘 껴보자, 이거.
오, 어.
박스 끼기 한번.
오, 어이?
아, 뭐야?
안 돼! 쟤한테 랜덤 터지면.
비켜, 비켜.
어라!
아, 이게 진짜 특이하다 이거.
기계는 참 특이하긴 하네요.
이때까지 본 미니 뽑기 중에 제일 신기하게 되는 느낌이에요.
<laughs>
어쨌든 이 정도로 뽑은 거 진짜 많이 뽑았죠 여기서.
랜덤! 어? 온다.
위치 좋은데? 아, 저 와서? 많이 왔고요. 여기서 또 밀 수 있나요 혹시? 그건 안 되고요. 아, 뭐요?
아, 스커트 위로 올라갔어.
이러면 끼워볼까?
아.
아, 껴지진 않았네. 아,
<laughs>
자, 우리 라부부.
요거 하나 더 뽑아볼게요. 그래서 아까 맨 뒤였는데 좀 많이 오긴 했거든요?
많이 왔어 진짜. 조금만 잘 끌어당겨주면 몰라.
또 갑자기 또 랜덤 터질 수도 있기 때문에.
어쨌든 뭐 최대한 끌어당기는 느낌. 아, 씨.
이게 엄청 예민하네. 주변에 어디 닿으면 그냥 바로 아물어버리네 거의. 어?
랜덤.
어, 온다 온다 온다.
많이 끌고 갔긴 했다. 으야, 하필 옆에 있어.
<laughs>
힘들게. 안 보여, 안 보여. 아,
기계가 막 바닥 막 파묻힐 것 같은 공격적인 기계다.
아, 어렵네. 오, 좋다. 오, 나쁘지 않은데? 어떻게 밀어지기 안 됩니까? 아, 안 돼. 실패.
<laughs>
아, 기회 두 번.
어? 아.
뭐 이런 기회가 다 있냐고.
그러니까 기계가 왜 이래 근데.
어? 5,000원만 해보고 그만해야겠다.
15,000하고 언박싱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도 4개, 5개.
다섯 개, 다섯 개.
여기까지 6개 딱 뽑아보자. 한 번,
스크 세트! 오!
두 번, 나이스! 오, 됐다. 어이씨, 쉽지 않네, 진짜.
그러니까. 잘했다, 잘했다.
이건 안 꺼내지네. 아, 이건 안 꺼내지겠다. 주석은. 끝, 끝, 끝. 진짜. 두 번 남았어요, 아직.
<laughs> 아빠 쟤 안 돼?
혹시 모르니까. 앞에 쟤는 집게가 안 들어가는 것 같아.
그래!
아, 마지막 집게 끼우기 갓.
아무튼 요런 기계에서 저희가 6개를 뽑았습니다. 무려.
후.
6개 완성!
완성!
자, 여러분 그러면 언박싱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렇게 생긴 것들이 있는데 위주로. 오!
오, 우와!
우와!
까는 느낌 비슷하네.
팝마트!
그니까.
짜라란! 오, 되게 귀엽다!
오, 귀여운데?
어?
엄청 부들부들해.
얘 없는 거 아닙니까?
어? 메인에 있는 애 아니야?
이거 시크릿인가 보다.
어? 처음부터 시크릿?
바로 시크릿 뽑았던데요?
그니까.
다른 것도 혹시
바로 처음부터 시크릿인데?
어?
오!
뭐야? 얘도 없는 거 아니야? 아, 얘는 있네.
다 없어? 어. 아닌데? 얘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있는 건가? 아, 색깔이 잘 안 보여요.
아니, 색깔이 여기가 또 조명이 세가지고.
자, 다음 거. 슉! 회색! 회색 없잖아!
오! 회색이 원래 시크릿인데.
그러니까 원래 회색이 시크릿이잖아요. 그 유명한 거 있잖아요.
맞아요.
얏! 오, 얘는 뭐야?
중복?
아, 아니, 회색 중복이네.
아까도 끈이 나오더라고.
아, 끈이 다 있구나. <laughs> 끈은 뭐, 끈이 시크릿인 줄 알았습니다.
<laughs>
자, 그래도 귀여운 것들이 쇽! 얘는 다른 색이에요.
뭐야?
파란색이에요.
아, 살짝 색깔이 조금 어두워요.
근데 뭐가 사실은, 아니, 여기 그림에는 눈 감는 애들도 있는데 그런 애들이 없어요.
그렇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눈 깜찍하게 감고 있는 애들 뭐 이렇게 있는데 그런 거 없이 다 이렇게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눈 옆으로 보고 있는 애들 있는데 요거 두 개가 똑같은 거잖아.
라푸푸입니다.
네, 요거랑 요거도 똑같고요.
<laughs> 네, 어쨌든 그래도 퀄리티는 지금까지 뽑은 것 중에는 제일 귀여운 느낌인 것 같긴 해요.
<laughs>
맞죠?
아까 그 뽑은 라부부 얘 보세요, 여러분.
저번에 라부부 여기서 하나 뽑았는데 아주 못생겼어요. 근데 요거는 그래도 좀 귀여우니까 뭐 나름 열심히 뽑은 의미는 있네요.
<laughs> 네, 그럼 저희 오늘 영상은 깔끔하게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